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군포시 당정동에 있는 공장 임대입니다. 군포공장 부동산입니다. 영상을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좋습니다. 위치 군포시 당정동, 임대평수 일 층 이백육십사 제곱미터 팔십 평, 높이 육 미터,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, 임대료 삼백오십만 원, 추천업종은 엔씨 십이 호기까지 들어갈 수 있으며 대형 금형 좋습니다. 전기 오십 킬로와트 여유 있습니다. 특이사항입니다. 호이스트 오 톤 한 대와 전기 삼백팔십 볼트를 이백이십 볼트 다운돌아서 한 대, 시설비 천만 원 협의 가능합니다. 출입문입니다. 내부를 보시겠습니다. 호이스트 오 톤입니다. 대형 금형 아주 좋습니다. 출입문 반대편에서 보고 있습니다. 사무실입니다. 사무실 계단입니다. 화장실입니다. 요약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. 위치 군포시 당정동, 임대평수 일 층 팔십 평, 높이 육 미터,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, 임대료 삼백오십만 원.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물건번호 구백오십삼 번을 알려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군포공장 부동산 업력과 수상 및 경력을 소개하겠습니다. 업력 이천 년 삼월 십일 개업하여 현재까지 한 자리에서 계속 공장과 창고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. 수상 한국소비자산업평가에서 주관하는 이공이사 케이씨아이에이에서 군포시 유일한 우수공인중개사로 선정되었습니다. 경력 두산그룹에서 지점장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